안녕하십니까. 정상TV 윤정상입니다. 오늘 벌써 시월 일일입니다. 전국에 계신 애국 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대한민국이 바람앞이 등불 상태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배후는 과연 누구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한나라당 내 탄핵 부역자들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역사와 민족 앞에 참회하고 오늘 당장이라도 의원직을 사퇴해야 됩니다. 이들은 똥인지 된장이도 모르고 탄핵세도 되지 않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부역한 사람들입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원의 자격도 없을 뿐더러 국민의 뜻을 받드는 공직자의 자세도 아닙니다. 이들이 아무리 인간적으로 박근혜 대통령한테 서운했다고 해도 박근혜 대통령의 죄가 없는 것에 대해서, 탄핵 사유도 안 되는 것에 대해서 탄핵 심판에 동조했다는 사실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반역행위이자 국민에 대한 배신행위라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 그렇다면 탄핵의 배후는 누구입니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탄핵의 배후에는 중국 유학생, 중국 공산당과 일본 공산당까지 참여했다는 사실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추측하셨건대 북한의 김정은 정권도 탄핵의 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사실은 공공연한 사실로서 우리나라 주요 언론에선 쉬쉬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모 대학원의 북한학과 대학원생이 탄핵 전 일 년 전 노동신문 사설 내용을 공부하던 와중에 탄핵 일 년 전부터 북한 노동신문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언급하며 저질스러운 욕설과 탄핵으로 끌어내야 한다는 사설을 일 년 내내 실었던 것입니다. 이 내용은 미래한국신문과 뉴스타운에도 보도된 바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시 그 대학원생이 뉴스타운에 전화를 걸어 자기가 학업에 방해가 된다, 학교 측으로부터 압력을 받고 있다, 내려달라는 요청이 와서 부득불 뉴스타운 기사 내용은 내려놓은 상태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 엄청난 숫자의 간첩과 특수군이 넘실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아실는지 모르겠지만 지만원 박사의 말씀은 사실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전두환 정권이 출범 초 오일팔 때도 그 많은 북한 특수군들이 내려왔으리라고 누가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지만원 박사님이 지난 십팔 년 이상을 온갖 고초를 당하면서 밝혀낸 사실은 북한 특수군 남녀노소 천 명 이상이 광주 오일팔 진압 때 광주 민간인을 학살하고 전두환의 공수부대가 그랬다고 뒤집어 씌웠다는 사실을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일팔 단체들은 지만원 박사님께 린치와 폭행과 법률상 손해배상을 요구하며 온갖 괴롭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만원 박사님이 그 고단한 여정을 박근혜 대통령님이 조금이라도 배려를 했더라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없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박근혜 정부 때 일 인 시위를 청와대 앞에서, 청와대 분수대 앞에서 하며 북한 특수군 진실을 밝혀라는 일 인 시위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은 오일팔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하지 말라. 굳어진 사실이다. 진실을 밝히지 말라. 그렇게 얘기하며 역사를, 역사적 진실을 밝히는데 소극적이었습니다. 누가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전두환 정권이 들어서기 전에 북한 특수군 천여 명이나 넘는 사람이 특수군들이 광주 시민을 학살이라고 누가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그 족적들은 유네스코 사진에 남아있어 이젠 변조와 위조도 못하게 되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바로 역사적 진실을 밝히려지, 밝혀내려고 노력한 것에 대한 부정적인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얼마나 빨갱이와 북한 특수군이 많은지 아십니까? 황장엽 전 노동당 비서가 망명했을 당시 서울에만 오만 명 이상의 고첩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벌써 이십여 년이 지났습니다. 지금은 얼마나 많겠습니까? 애국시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대한민국이 절체절명의 위기에 다가왔습니다. 국군의 날에 국군의 행사, 열병식은 없고 야밤에 싸이와 걸그룹을 불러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문재인 대통령이 희희낙낙 손뼉치고 있습니다. 거기에 국군 장병들을 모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실 것입니다. 얼마 전 박찬주 육군 대장을 갑질이라고 그러면서 형사 구속과 직위 강등했습니다. 투옥까지 했습니다. 재판 결과 밝혀진 바는 몇백만 원이었습니다. 탈탈 털었습니다. 육군 대장을 저렇게 욕먹이는 문재인 정권 주사파들, 당신들 국군을 너무 우습게 하십니다. 우리나라 공무원을 너무 우습게 하십니다. 무장해제한다고 우리 국군이 약해진다고 생각하십니까? 대한민국의 방위선이 붕괴되고 있습니다. 엔엘엘, 국군 장병들이 피로써 지켜낸 엔엘엘을 평화수역이라고 그러면서 양보를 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대전차 남침 저지용 구조물이 해체되고 있습니다. 이게 누구 좋으라고 하는 짓입니까? 국민들 좋으라고 하는 짓입니까? 북한 김정은 좋으라고 하는 짓입니까? 대한민국을 지키자는 의병들은 이제는 붕괴해서 떨쳐나 일어나야 됩니다. 촛불로 일어선 자 촛불로 망한다. 칼로 일어선 자 칼로 망한다. 이 얘기가 꽤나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들은 촛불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위선과 거짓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문재인 퇴진을 외치고자 촛불을 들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문재인과 주사파들은 태극기를 비하하고 있습니다. 태극기에 손가락질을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태극기를 농락하고 있습니다.
우리 애국 시민들은 어떤 무기를 들어야 됩니까? 거의 이 년여간을 태극기를 들었지만 문재인은 콧방귀도 뀌지 않습니다. 문재인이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문재인이 두려워하는 것은 김정은일까요? 촛불일까요? 맞습니다. 촛불이고 김정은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김정은을 두려워하기에 김정은을 위해서 모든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뒤에 임종석 비서실장 주사파가 조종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기가 막힌 사실입니까? 세월호 어린 영혼들이 지금은 영혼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이 어린 영혼들을 누가 죽였는지 그 영혼들은 지금 구천에 떠돌고 있습니다. 이 영혼들은 자신들을 죽인 세력이 누군지 알고 있습니다. 세월호 부모들 돈 몇 푼 받아먹고 행복하다고 할 수 있습니까? 도대체 세월호 어린 영혼들을 죽인 게 박근혜 대통령이라고 씨부리는 방송 언론들, 당신들도 조만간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미국 사회라 그러면 거짓말하는 기자는 총에 맞기 쉽습니다. 거짓말하는 대통령도 총에 맞기 쉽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얘는 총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문재인 퇴진을 위해서 촛불을 들어야 됩니다. 횃불을 들어야 됩니다. 문재인이 대한민국을 더 이상 말아먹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태극기와 함께 촛불을 들어야 합니다. 태극기와 촛불을 든 우리 애국 시민들이 얼마나 무서운지 문재인은 땅을 치고 후회할 날이 조만간 올 것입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전 세계의 동포 여러분, 대한민국을 살리는데 누구나 다 동참합시다.
대한민국엔 군대 조직도 있고 시민사회단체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정신을 차린 인물들이 아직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너무나 왜소합니다. 조직력도 없고 탄환도 없습니다. 이런 사태를 저들 빨갱이들은 즐기고 있습니다. 흥청망청 청와대에서 술집과 호프집, 바를 다니면서 돈을 써대고 있습니다. 그것을 지적한 국회의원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술집과 바를 다니고 스시를 먹고 그것이 업무랍니다. 국민 여러분이 돈 혈세가 저들 문재인과 주사파의 주머니 돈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사태에 대해서 탄핵 주동자를 탄핵에 부역했던 한나라당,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분기탱전에서 지난날의 가오를 뉘우친다면 촛불을 드는데 나서야 됩니다. 당신들의 양심이 있다면 박근혜 탄핵, 박근혜 대통령 석방에 대해서 입을 열어야 됩니다. 문재인 탄핵을 외쳐야 됩니다. 당신들이 국민 돈을 받아먹고 의원직을 한들 문재인 대통령이 장난감 노릇을 언제까지 할 것입니까? 대한민국이 깨어있는 지성이요, 국군 장병이요, 애국 시민이요, 대한민국이 진실과 정의를 위해 분기탱천하여 모두 일어날 때가 되었습니다. 문재인이 땅을 치고 울부짖으며 괴로워할 날이 곧 올 것입니다. 그날을 위해 우리 다 같이 단결하고 힘을 합치시다. 이상 정상티비의 윤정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